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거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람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할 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들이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절기를 지킬 수 있도록 그들을 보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절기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축제를 가리키는 것인데 그 당시에는 아직까지 절기라고 하는 것이 생기기 전이었습니다. 여기서 절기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제도화되어져 있는 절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그들을 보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과 사귐과 교제를 갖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존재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귀면서 자신의 존재 의미를 깨닫고 자신의 삶의 이유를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을 지으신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자신을 알게 되고 자신의 존재 이유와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언젠가 미국에 있는 한 단체와 협력을 해서 아주 어렸을 적에 미국으로 입양을 갔던 분들이 모국을 방문해서 자신들의 뿌리와 그리고 자신의 부모를 만나는 프로그램을 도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신 분들 가운데는 20대의 젊은 분들도 계셨고 때로는 40대나 50대에 해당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가 그들 마음 가운데 한결같이 자신의 뿌리를 알고자 하는 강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학교 선생님이 되어 계셨고 또 어떤 분들은 가정을 이루고 주부가 된 분들도 계셨습니다. 자신의 지금 생활로 볼 때는 자신의 부모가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의 뿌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아는 것이 그들의 현실의 삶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모두가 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것을 알지 않고서는 채울 수 없는 그러한 마음의 빈 공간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가정을 이루고 아무리 견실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신의 뿌리가 누구인지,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여기 미국 땅까지 와서 살게 되었는지, 자신의 지나온 뿌리와 각 과거를 알지 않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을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 살아갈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의 일상이 또는 우리의 생활이 전혀 지장을 받을 것 같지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간은 그 속에 해결할 수 없는 빈 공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그 안에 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만 그 마음의 빈 공간을 채울 수가 있고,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뿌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게 되었을 때에 하지만이 내가 존재하는 이유와 나의 존재의 의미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리문답에 보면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물음이 있습니다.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교제와 관계 속에서만 자신의 존재 의미와 이유, 그리고 그 영혼의 빈 공간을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예배할 것이다. 나와 사귐과 교제를 가지며 살아가는 거룩한 존재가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는 이와 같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과 사귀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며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주님께서는 바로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가 나에게 예배할 것이다. 나와 교제하고 나와 사귐으로 그들이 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명령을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고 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라고 하는 바로의 말은 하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가 무슨 상관이 있어서 내가 무슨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야 하느냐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바로의 말은 정말 옳은 말일까요? 바로는 정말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일까요? 바로를 지으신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도 역시 그 위를 거스르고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라고 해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를 지으신 그의 생명의 근원이 되신 분도 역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바로는 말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 바로에게 재앙이라고 하는 끔찍한 방식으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는 것이 이 출애굽기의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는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느냐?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줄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의 노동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동력은 바로에게는 크나큰 이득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기록을 보게 되면 바로는 일하는 노예들에게 휴일도 없이 매일같이 일을 시켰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바로의 세계관, 바로의 가치관에 있어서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단지 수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인격을 지닌 존재가 아니라 단순히 그에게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에게 이익을 부여해주는 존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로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와 너의 관계가 아니라 나와 그것, 인격이 없는 단지 수단에 불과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인격을 지닌 존재가 아니라 단순히 노동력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 노동력 혹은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귀는 인격적인 만남과 사귀는 교제로 존재로 지으셨고, 사랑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서로 인격적인 사귐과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내 곁에 있는 사람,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고린도 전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처럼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내 속에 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사귀는 예배하는 존재로 지으시고 우리를 서로를 향하여서 인격적인 사귐을 가지는 존재로 지으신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모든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참 사귐과 교제를 이루며 살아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과 사귀고 교제하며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통하여서 내 존재의 이유를 깨닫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 이 저희들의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는 거룩하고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